자카르타의 청담동 같은 곳, 여기에 제키샵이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어, 굉장히 고풍스러운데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Selamat siang 제키.
Ah, selamat siang, ah, cantik. <laughs>
오늘 어, 제키님께서 어, 이제 미리 제가 말을 아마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Ah,
인도네시아 최고의 헤어 아티스트이시자 메이크업도 같이 하세요. 보다시피 너무 화려하고 멋지시죠? 쇼하실 때 노래도 부르셔서 이 인도네시아를 완전히 그 여심을 평정하실 아티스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제키님의 그 미용 샵도 제가 방문을 했는데요. 너무 앤틱하고 멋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왜 만났냐고요? 어, 인도네시아에서 같이 이제 세미나를 진행을 했었는데 저한테 인도네시아 티비에 같이 출연을 하자고 제안을 해주셨어요. 인도네시아 티비 등등등 있는 티비에서 제키는 아마 가장 섭외 일 순위라고 하는데 그 안에 같이 저를 또 섭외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그 이야기도 하러 왔습니다. 제키 자기소개 본인이 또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이렇게 하시면 좋겠네요.
Ya, minta kenalin apa diri sendiri nama saya.
ya. Nah, halo, saya Jeki Timoteo, saya makeup artist dari Indonesia. Pada hari ini saya ketemu sahabat saya dari Korea. Luar biasa, saya suka, senang sekali karena ini persahabatan yang luar biasa. Mudah-mudahan kita bersama terus, eh, Indonesia dan Korea, eh, membuat suatu acara, kemudian tukar-tukar, eh, ilmu, kemudian kita, eh, bikin acara di televisi di Indonesia untuk, eh, acara kecantikan dan rambut dan makeup. Jadi makanya.
저는 인도네시아의 메이크업 아티스트, 헤어 아티스트 제키라고 하는 사람이고 저의 가장 친한 친구 우리 국 교수님 만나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이런 계기로 해서 한국하고 인도네시아가 뭐 미용 교류뿐만 아니라 학문적으로도 많이 교류가 이루어지면 좋을 것 같고 자기가 출연한 티비에 같이 한번 인도네시아 티비에 출연을 해서 했으면 출연을 같이 했으면 좋겠고 또 이런 여러 가지 행사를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Terima kasih. 네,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제키는 처음 만났을 때 옷도 형광색을 같이 맞춰 입더니 오늘은 또 옷을 이렇게 같이 맞춰 입어서 소울메이트 같은 분입니다. 앞으로도 한국과 어, 인도네시아의 어떤 뷰티 교류를 위해서 K뷰티를 알리고 또 알려주실 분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아주 영광스러운 분이라 오늘 함께 인사드렸습니다. 제키 인사해주세요.
Ya.
마무리.
Bye bye, see you.
Terima kasih, terima kasih.
감사합니다.
Terima kasih.
Terima kasih.
인도네시아에서 지금 가장 핫한 메이크업 아티스트 오스카의 스튜디오에 지금 초대받아서 왔거든요. 오늘 오스카가 자와 스타일의 메이크업을 저한테 선물해 주겠다고 하는데 여러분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들어가 볼게요. 아,
Halo, selamat siang. Oh, Profesor Cook. How are you?
How are you?
Oh, good?
I'm fine. <laughs> 오늘 저한테 자와 스타일 메이크업 해준다고 보니까 지금 의상도 멋지게 준비가 돼 있는데요. 봤더니 아, 이게 누굴까 했더니 한국 스타일 메이크업 보여주고 싶다더니 설명 한번 해주세요.
Gimana ini apa konsepnya gimana ini?
Ya, eh, saya mau bikin uh, make up pakai baju eh, Korea, Korean style hair and makeup.
어, 지금 한국 옷을 입고 인도네시아 사람을 한국식 머리와 그 한국식 헤어를 해서 메이크업을 해서 한국식 한번 만, 뭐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우리 그 여기 인도네시아에도 전통 사극이 많이 방영되다 보니까 어떤 왕비의 모습을 아마 다니엘이 보여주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저는 그러면은 자와의 왕비가 되는 건가요?
Ya,
Ini kelihatan sekarang mungkin Indonesia juga banyak drama-drama yang kerajaan, makanya ini yang kerajaan yang dulu, apakah sekarang Prof juga, apakah apa Ratu Indonesia sebenarnya?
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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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 That's why, ya. Ya, ya, ya. Eh, Prof Kruk, saya mau bikin eh, Royal Wedding eh, Indonesia.
웨딩 스타일?
어, 로얄 인도네시아.
Ya, ya, ya.
로얄 웨딩이랍니다. 왕족의 결혼식의 모습을 여러분 제가 변신하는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그러면 한번 저도 메이크업 받아볼까요? 글쎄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방송국에서 여러 연예인이나 우리 아나운서들 메이크업을 제가 직접 해보는 일을 업으로 하고 있는데 이렇게 제가 또 메이크업을 받는 건 어렸을 적에 연기했을 때 말고는 요 근래는 아마 처음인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인도네시아까지 와서 이렇게 핫한 남자 아티스트에게 지금 자와의 여왕이 되는 메이크업을 받으려고 하니까 긴장이 되기도 하고요. 너무 설레는 거 있죠? 어, 그리고 우리 오스카가 저를 자와 여왕으로 만들어준과 동시에 한국의 어떤 그 전통 사극에 나오는 왕비의 모습도 이렇게 재현을 해보고 싶어서 본인이 욕심을 부려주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 너무 볼거리가 많아진 것 같네요. 아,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저도 어, 뭘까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열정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지금부터 저도 헤어부터 받도록 할게요.
이렇게 오늘 전통 자와 스타일의 여왕 지금 헤어를 해줬거든요. 약간 무겁기도 한데 그래도 우리나라 가채 같기도 하고 여기 이런 식으로 열심히 한 1시간 가까이 만져줬습니다. 이제 제가 얼굴 지우고요. 메이크업을 오스카한테 받도록 할게요. 음, 베이스 지금 받아보니까 일단 가장 큰 차이점이 요즘은 저희 웨딩도 굉장히 얇고, 어, 아주 소프트하게 하는데 어, 여기는 뭐랄까 이 기후를 견디기 위해서 지금 오스카 같은 경우도 굉장히 오래 갈 수 있는데 집중하는 베이스를 하는 게 특징이라고 하네요. 음.
제가 눈두덩이 좀 들어간 편이잖아요. 다크 브라운의 음영을 확실하게 주니까 조금 긴장되더라고요. 그래도 눈두덩 위에 골드펄을 넓게 펴발라줘서 고급스럽게 연출하더라고요. 아이 라인 그리는데요. 와, 완전 저 놀랐잖아요. 남자답지 않게 너무나 차분하고 섬세한 거예요. 속눈썹도 길고 풍성한 걸로 두 개를 붙여줬는데요. 행여 불편할까 어찌나 배려하면서 꼼꼼하게 잘 붙여주던지요. 보통 학교에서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꿈꾸는 남학생들 가르칠 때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리게 하면 남자라서 아무래도 손매가 뭉뚱하고 거칠잖아요. 여학생보다 아이 메이크업 할 때 살짝 부족함을 보이는 거예요. 와, 우리 오스카가 이런 면에서 훌륭해서 인도네시아에서 인정받는 아티스트가 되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 다만 눈꼬리를 조금 더 길게 빼주면 눈이 조금 시원해 보일 텐데 하는 아쉬움은 좀 있었어요. 그렇다고 제가 고치는 건 예의가 아니겠죠? 지켜보면서 꾹 참느라 애썼습니다. 진중한 우리 오스카 표정 좀 보세요. 얼마나 집중하면서 메이크업을 했던지 눈이 다 충혈됐네요. 아래에 점막을 이렇게 화이트 펜슬로 채우면 눈을 더 크게 보이게 해주죠. 하얗게 점막을 바르고 나서 언더 속눈썹을 붙여주면 훨씬 더 인조적이고 드라마틱한 눈매가 연출되죠. 오, 역시 오스카. 섬세하게 언더 속눈썹 연출도 잘하는데요. 핑크와 오렌지 컬러를 적절히 섞어서 광대뼈를 중심으로 윤곽을 살려 브러쉬를 발라주네요. 쉐딩을 조금 덜 발라주는 것 같아서 얼굴을 좀 작게 표현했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아쉬움. 입술은 강렬한 레드요. 와, 뭔가 진짜 인도네시아 왕비 메이크업을 하고 나니까 근엄해지는 표정이 절로 나오는 거 있죠? 다만 피부가 조금 건조해서 아우, 파우더리한 피부 연출이 얇게 평소에 화장하는 저한테는 조금 무거웠어요. 이렇게 해서 인도네시아 왕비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이제 화려한 금꼬지 장식들을 하나하나 머리에 꼽아서 완성해볼까요? 왕관도 써보고요. 블링블링 그 화려함에 눈을 뗄 수가 없더라고요. 우와, 저걸 다 꼽냐고 무겁지 않냐고 물어보시는 분 계실 것 같은데요. 아, 좀 무거우면 어때요? 이렇게 화려한 왕비가 되는 게 어디 쉬운 일인가요? 그 무게를 견뎌야죠. 암요. 양쪽 옆머리에는 이렇게 빨간 장미꽃을 꽂아주는 거예요. 어때요? 레드 립과 정말 잘 어울리죠? 옆에서 오스카도 만족한 얼굴을 보여줘서 모델이 그래도 괜찮았나 싶은 생각에 저도 기분이 참 좋았답니다. 너무 좀 무서워 보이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했는데요. 고혹적인 모습이 보여서 아, 저도 만족스러운 메이크업 받고 나니까 인도네시아가 정말 더 좋아졌어요.
오늘 이렇게, 어, 인도네시아의 여왕의 모습, 그리고 또 우리 한국의 여왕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왕비의 모습을 인도네시아 의상을 입혀서 이렇게 연출해준 오스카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어, 이게 바로 인도네시아의 어떤 미와 한국의 미의 교류점을 우리 오스카가 만들어준 것 같아서요. 저는 정말 감동했고 감사했습니다. 어, 오스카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저 우리 일, 그 인도네시아하고 한국과 지금 사랑한다는 이야기 해보려고 해요.
<laughs>
Aku cinta가 사랑한다라고 해, 하네요. Aku cinta Indonesia?
Aku cinta Korea.
Aku cinta semuanya.
음,
Bye bye. <laughs>
바이바이.